안녕하십니까. 라포레성형외과 원장 이두양입니다. 2006년 개원 후에 지금까지 청순트임을 원하는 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며 환자분들에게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들을 뽑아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눈꼬리가 올라간 눈 모양의 경우에 인상이 사납거나 날카로워 보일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 일반적으로 뒤트임과 밑트임을 동시에 진행하여 눈꼬리도 내리고 눈의 길이감도 줌으로써 인상을 좀 더 부드럽게 하면서 시원한 느낌을 주도록 수술하게 됩니다. 그렇다고 너무 과도하게 내리는 경우에는 삼백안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눈 모양에 맞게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. 일반적으로 눈의 길이와 미간 사이의 길이가 같은 경우에 이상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미간이 좁은 편이라도 눈 길이에 비해서 미간이 넓거나 몽고주름이 있거나 하는 경우는 자연스럽게 앞트임을 하더라도 그렇게 몰려 보이진 않습니다. 하지만 비율을 고려하지 않고 몽고주름을 제거하는 데에만 목적을 두고 수술하면 안 됩니다. 뒤트임으로도 원하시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경우에는 앞트임이 아닌 뒤트임 수술을 추천해 드리기도 합니다.